요즘 금시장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죠? 역대 최고치를 찍자마자 순식간에 급락했는데요. 이 급락이 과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함정일까요? 아니면 글로벌 기관들이 금을 쓸어 담을 절호의 기회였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수의 전문가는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거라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가격 변동에 숨겨진 배경과 기관들의 은밀한 움직임, 지금부터 딱 10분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네, 바로 며칠 전이죠. 10월 20일 금값이 온스당 무려 $4,361라는 정말 말 그대로 전례 없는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직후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가격이 하루 만에 5.5% 넘게 폭락했는데요. 이게 2020년 8월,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에 가장 큰 일일 하락폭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러니까 우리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최고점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급락 뒤에 뭔가 더 큰 그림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 갑작스러운 하락의 미스터리를 풀려면 우선 그 반대편을 봐야 합니다. 대체 무엇이 금값을 저 역사적인 $4,361까지 밀어올렸던 걸까요? 자, 여러 분석을 종합해보면요. 이건 마치 퍼펙트 스톰 같았습니다. 이코노미스트나 블룸버그 같은 곳에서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극에 달하고 또 달러 같은 기존 통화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면서 금이 궁극의 안전자산으로서의 매력을 최대치로 뿜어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야 할 이유가 이렇게나 명확했다면 왜 가격은 갑자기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을까요? 가장 표면적인 이유는 바로 대규모 차익 실현 매물이었습니다. CNBC 전문가 패널들이 지적했듯이 가격이 너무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많은 단기 투자자들이 이때다 싶어서 이익을 실현하려고 몰려든 거죠. 이게 매도 물결을 일으킨 겁니다. 이 한마디가 당시 현장 분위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한 금괴 딜러의 말에 따르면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고 찾아오는 개인 투자자들이 훨씬 많았다고 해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여 매도 버튼을 누를 때 이번 사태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 즉 큰 손들과의 행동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공포에 떨며 금을 내다 팔 때 글로벌 기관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키움증권 리서치센터 분석에 따르면 그들은 이번 하락을 대규모 저가 매수 기회로 조용히 활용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이 거대 기관들에게 $4,361라는 사상 최고가는 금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하나의 새로운 기준점이 된 셈입니다. 그러니 $4,100까지 떨어진 가격은 오히려 매력적인 진입점으로 보였을 겁니다. 랠리의 끝이 아니라 다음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본 거죠.
자, 개인들의 공포와 기관들의 전략이 이렇게 극명하게 엇갈리는 상황. 과연 전문가들은 금의 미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최근에 이런 혼란스러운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한 가지 점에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계속 흔들릴 수 있어도 금의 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상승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구체적인 목표 가격은 조금씩 다릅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곳은 금이 $4,500를 넘어설 거라고 아주 강하게 보고 있고, 일부 강세론자들은 최대 $5,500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반면에 김영익 교수님처럼 조금 신중하게 보시는 분들은 $4,000에서 $4,800 사이의 박스권 흐름을 예상하시지만 이 역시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어떤 큰 그림을 봐야 할까요? 이번 분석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행동 지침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의 조정을 패닉이 아니라 전략적인 기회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 둘째, 중앙은행이나 대형 기관 같은 가장 큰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주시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과 함께 움직이는 은 같은 자산을 활용한 포트폴리오 다각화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모니터 화면 속 숫자에 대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장의 공포 심리와 장기적인 큰 그림을 보는 전략적 사고방식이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팔고 세계에서 가장 큰 기관들이 그것을 사들일 때 과연 누가 다가올 미래를 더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있는 걸까요?